정말 나는 사업을 통해서 큰 부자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식회사를 경영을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콘 빌더 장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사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큰 부자가 되려면 사업을 하라, 이런 주제인데요. 사업을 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개인 사업자로서 사업을 하는 겁니다. 개인 사업자는 벌어들이는 매출에서 사업 경비를 다 제하고 남는 모든 수익이 자신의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자영업자라고 하면 뭐 그 식당을 경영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전문직에 있는 분들, 의사 선생님들도 어떻게 보면 개인 사업자죠. 그래서 병원에서 발생한 매출에서 인건비, 임대료, 각종 재료비를 빼고 남는 것이 의사의 소득이 됩니다. 그래서 고소득 전문직들은 또 돈을 많이 벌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사업자는 주식회사를 경영하는 법인 사업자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식회사를 창업을 해서 회사를 만들면 기업 대표의 수익 구조는 좀 달라집니다. 매출에서 각종 임대료, 인건비를 빼고 남는 수익이 기업 대표의 것이 아니에요. 법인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법인은 주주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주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법인의 주인은 주주들입니다. 그래서 법인의 매출에서 비용을 공제하고 남는 이익은 법인의 소유고, 대표는 거기서 일반 직원하고 똑같이 월급만 가져갑니다. 물론 본인이 경영자이고 본인이 회사의 오너이면 자신의 급여를 높게 책정할 수 있겠죠. 만약에 회사가 매출을 백억 정도를 냈다고 가정을 하죠. 백억을 내서 십억의 이익을 매년 벌어들이는 아주 큰 회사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러면 십억의 이익 중에서 나는 연봉 한 이억을 갖고 싶다, 이렇게 하면 연봉 이억 책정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법인 대표는 이익을 가져갑니다. 개인 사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출 백억인데 각종 비용을 공제하고 십억의 이익이 생겼다. 그러면 그 십억이 개인 사업자의 이제 수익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법인 사업자는 개인 사업자보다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법인 사업자는 수익을 셈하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법인 사업자는요, 법인을 경영하는 그 법인의 대표는 월급으로, 소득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회사의 매출이 커지면 주식 가치가 커집니다. 예를 들어서 매출 십억이었던 회사가 열 배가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 기업의 가치는 열 배가 아닌 이십 배, 삼십 배 상승을 합니다. 이게 주식회사의 가장 큰 매력인데요. 예를 들어 생각해보면 매출이 십억이었던 회사가 매출 백억으로 올라가게 되면 보통 기업의 가치를 매출의 한 두세 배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기업 가치는 업종에 따라 다르게 계산할 수 있는데, 어떤 회사는 매출의 열 배 정도를 기업 가치로 산정하는 경우도 있고, 뭐 쇼핑몰 같은 플랫폼을 운영하는 회사는 거래 금액을 기준으로 뭐 거기에 몇 배 정도를 기업 가치로 또 산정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무난하게 매출의 한 두세 배 정도라고 볼 때 매출 백억을 하게 된 기업은 개인 사업자라면 매출 백억에서 십억의 이익이 나면 십억이 본인의 소득입니다. 그런데 주식회사를 경영하는 대표는 백억의 매출 중 십억의 이익이 나면 그 중에서 일, 이억 정도의 연봉을 가져가지만, 만약에 그 대표가 회사의 지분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면 백억의 매출의 두세 배인 기업의 가치는 이삼백억이 되는 거거든요. 이삼백억에 본인이 지분 백 퍼센트를 갖고 있다면 그 경영자는 이삼백억의 자산 가치를 갖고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엄청나죠? 개인 사업자는 매출 백억을 했을 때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십억의 이익이지만 주식회사를 경영하는 대표는 이삼백억 원의 기업 가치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비상장 기업이다 보니까 그 주식을 시장에 못 파는 것 뿐이죠. 만약에 사업을 잘해서 주식시장에 회사를 상장시켰다면 그때 본인이 갖고 있는 주식을 시장에 매각할 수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 상장시켰다. 그러면 코스닥 시장에서 주식을 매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바로 현금 이삼백억을 회수할 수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주식회사를 경영하는 법인 대표의 수익은 연봉이나 월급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그 회사의 가치가 상승하는 기업 가치에서 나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주식회사를 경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 회사의 주식 가치를 최대한 빨리 키우고, 그리고 그 주식이 시장에 매각될 수 있도록 주식시장의 회사를 어떻게 상장시킬까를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사업의 목표를 잡고 그걸 만들어낸다면 그 기업 경영자는 아주 짧은 기간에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전 세계를 통틀어서 볼 때 부를 쟁취한 큰 부자들은 대부분 사업에서 나옵니다. 물론 정치를 해서 부정한 돈을 이렇게 착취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합법적으로, 그리고 세상을 이롭게 하면서 세상을 편리하고 좋게 만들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사업에 있는데, 이 사업가들은 주식시장의 회사를 상장시킴으로써 단숨에 몇백억대 또는 몇천억대 자산가가 됩니다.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조스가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 조그마한 회사였겠죠. 그런데 불과 이십 년 만에 한 이천조 가까운 회사로 만들었어요. 이천조짜리 회사라면 지분 십 퍼센트만 갖고 있어도 얼마입니까? 이백조, 이백조가 본인의 자산이 되는 거죠. 돈을 벌어서 이백조를 만들 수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주식회사는 기업의 가치, 주식의 가치로 그렇게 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정말 나는 사업을 통해서 큰 부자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식회사를 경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주식회사의 가치를 극대화시키고 그 주식회사의 주식을 주식시장에 상장시켜서 큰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으십시오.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거 별거 아닙니다. 일 년에 팔십 개의 기업이 매년 상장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여러분의 회사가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큰 부자가 되려면 사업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디 사업을 열심히 잘 하셔서 기업 가치를 최대한 높이셔서 큰 부를 얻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